어머, 어머, 첫눈이다.
아우, 혜연아, 눈 온다.
어, 그래. 어, 너무 좋다, 얘.
아우, 좋아.
아, 이런 날 누구 좀 만나. 아, 눈이다.
여기 있어요, 아저씨.
아저씨.
자, 내 차 좀 봐요, 내 차.
아이고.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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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쭈, 어쭈, 쭈, 쭈, 쭈. 얼씨구, 지화자, 릴리리.
아이, 아이고. 예. 아, 수인사가 늦었네요. 예. 쟤는 막 케이케이 쌍케이라고 해요. 예. 막 이름은 김이고. 아이고, 닐리리 지화자야 막 해가 막 춤을 춰보네요. <laughs> 성은 김이고요. 이름은 막 옷걸이도 아니고 귀걸이도 아니고 규걸이요, 규걸이. 김규걸이. 아이, 성함은요?
장이다, 이 아자자씨 성함은.
장이요? 어, 그럼 막 니가 싫어요. <laughs>
야, 시구 종자고나 비켜.
아유, 참. 아이도 두고 이어도 두고. 아, 보고 들으시을 낀데. 참.
야, 이, 야.
아, 이제 대통령 가깝게서요. 나 시찰 나갔다가 돌아오시는 길에 이 노점상들한테 이 격려 말씀이 계셨다 아닙니까? 아이?
맞다.
그 뭐 저 단속반들한테 막 개 끌려다니지 뭐 끌려다니는 뭐 행상을 딱 보신 기라요. 그래가 막 은혜를 막 은정을 막 베푸시다 아닙니까? 그 뒤로 막 노점상들이 활성화가 되고 뭐 신문 방송에서 막 긍정적으로 막 나오고 저 저 뭐 저 저 구청 뭐 이 뭐 이 도로정비과 그 직원들이 나와갖고요. 이 시민들 통행에 불편만 없도록 해달라고 막 사정을 했어. 어, 벗어 벗어. 아니 그러니까 뭐 저 유명여대 앞길에서 막 돈 번디러 싫어. 아자자씨 뭐 이래 저 임도 보고 뻥도 따고 막 일일이 지하자 나온다 카지. 에이, 에이 벗어. 헤이. 맞네. 내 한눈에 딱 봤다 이거. 아? 내 일 점 오, 이 점 영 아이가. 맞네. 제이디네, 제이디. 옐로우 제이디.
아, 골라요, 골라.
허, 참. 도도하네. 옐로우 제임스 딘이라고, 어? <laughs>
골라봐요, 골라.
좋다. 좋네.
안녕히 계십시오. <laughs>
잠깐만요, 아저씨. 아니, 이게 대체 무슨 말씀이세요? 아저씨.
아니, 그냥 그 말씀이래요. <laughs>
아니, 그럼 정말 오늘까지로 식당을 닫으신단 말씀이에요?
식당은요.
글쎄, 아저씨네 배달만 하시는 거 여기서 모르는 사람 없어요. 어떻게 그렇게 음식이 정갈하고 맛이 또 그렇게 있어요?
그러하십니까? <laughs>
네, 온 정성이 느껴져요. 우리가 더 잘 알아요. 그런 비빔밥 냉면이 없다고들 그래요.
그러하십니까? <laughs>
거기다 값이 싸죠. 우린 저녁하기 싫으면 아저씨네 비빔밥 시켜 먹었어요. 손님이 와도 시키고 모두들 야단들이에요. 맛있다고들요.
그러하십니까? <laughs>
아, 우리가 그랬어요. 이렇게 장사하시면 미치겠다고요. 처음 장사하시는 분이신가 보다고요. 아저씨, 식당 그만두시면 안 돼요. 정말이에요. 값을 올리세요. 약속이에요, 진짜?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저씨네 집 왜 전화를 안 받아요? 우리 냉면 여섯만 갖다 주세요.
그러하. 아이, 전화를 받지. 응? 아이, 뭘 그다지도 그래요. 아, 우리가 음식 장사 해먹고 사람들이에요. 반년 이십 일 만에 손 놓으니까 망정이지 일 년 더 했어봐. 말하자면 우리가 운 좋은 거예요.
대운 들었어요.
<laughs> 아이, 전화 빗발치는 거 봐요. 단골들 칭송이 그냥 자자히요. 응? 아저씨, 아저씨, 식당 그만두시면 안 돼요. 진짜 약속이래요. 응?
그러하십니까?
<laughs> 삼분의 이 협박조더란 말이요. 아, 우리 손해본 거 다 알대. <laughs> 먹어보면은 알긴 알기요. 우리가 참. <laughs>
어떻게 수습할 건지만 말해요.
처형 거 말이요?
사촌 언니예요, 사촌 언니. 친언니라도 그렇고.
아이, 이 신소자 사촌 언니 돈 갚어요. 그 노심초사 신영자씨. <laughs>
이상하네.
작업실입니다. 네. 신언니 전화. 신언니. 작업 중 전화 삼가해달래요. 시간 못 된다고요.
여보세요?
나다, 소자 언니.
어, 언니. 아이, 안녕하셨어요? 아유, 전화도 못 드리고.
얘, 네 언니네 어떻게 된 거니? 영자 말이야, 작은 언니 전화 안 받아. 그래, 집에서도 안 받고. 넌 아는 게 뭐 있니? 넌 대체 어떻게 돼가는 셈판이냐? 아휴, 우리 작은 집 딸들 왜들 그래 모두. 너 그래, 영자 그래, 기자 언니 그래. 어려워. 작은 어머니처럼 박복하시기도. 너희 집에서 용난 딸 동주는 어떻게 등록은 했니? 끊어, 어. 달도 하나, 해도 하나, 대답도 하나, 남자도 하나. 아이고, 배신한 놈을 또. 전능 아니야?
여고 선배 언니, 우리 물리대 졸업반 언니, 좋은 아르바이트 소개해준 좋은 언니.
추가 등록하면 돼.
지 고모가 네 사정 알고 전해주라는 돈 이래도 되는 거니? 고모한테도 한턱 받았을 거 아니야. 미술 선생이 영어까지 봐주는 실력자 있어? 능력자, 좋은 후배.
더해.
<laughs> 그러니 그 고모가 홀딱했지.
자, 네 일보다 내 일이 더 급했어. 이거 어때? 어떤 게 나?
이게 낫겠다.
마음에 들어?
그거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아이, 어.
안 돼요! 내 돈 내놔요, 안 돼요! 돌려주세요, 등록금이에요! 제발요, 아저씨!
아유, 미쳤어? 너 제정신이야, 병신아? 아, 재수 없으라니까, 진짜.
소매치기! 저 사람 잡아요, 저 사람!
직장인지 몰라도 돈 가진 놈 벌써 튀었어. 작전이 다 했지. 그렇게 허술한가?
자네 말이 맞아. 매사에 조심해야 돼, 그래서.
어?
동주야, 어디가? 언니 먼저 들어가.
동주야!
엄마 안 계세요. 동준에 계세요. 작은 어머니 뵙고 계신데요.
작은 어머니 낮에 뵈면은 작은 아버지로 뵈는구나.
거기까진 엄마한테 못 물어봤어요.
어디까지 그럼 물었니?
전화 끊으래요. 심기가 불편하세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심기가 불편한 사람은 심기가 편한 게 불편한 거야.
저도 경식이도 안 편해요. 엄마 때문에. 엄만 자식 때문이고. 엄만 나 국민학교 때부터 동주는 일 등이고 동주는 백 점이고 동주는 단번에 현역으로 명문대 들어갔고 너 재수하고도 또 떨어져 후기대 갔고 동준 계속 내게 스트레스 주고 있어요. 엄마도 받으셨겠죠.
그런 확인 강요하지 마라.
확인이라고요?
그래, 확인. 이 집 모녀 중중의 그 열등의식의 확인.
동준, 내가 가진 걸 못 가졌어요.
경채야, 눈을 크게 떠라. 우물안 개구리 되지 말라고 아빠가 얘기했지. 너희 외가 작은 할머니 댁 사람들은 훌륭한 사람들이야. 특히 아저씨, 아주머니. 눈을 크게 떠.
경식이 소식은 자주 오고? 에이구, 아, 그 어린 것이 그냥 말리 타양해 갔어. 에이구.
그러면요. 아, 어리긴 뭐가 어려요.
아, 저 장모님, 저 경식이 어리지 않아요.
그 미국 뉴욕 대학에 가서 얼마나 영어 잘하고 공부 잘하고, 아유, 괜히 이런 데서에 재수시키느라 바보만 만들었잖아요. 내가 진작에 보냈어야 하는 건데.
아, 대학에 붙었으면 왜 가?
박사 따러 가고 다 가요. 힘 없어 못 가는 거예요, 작은 어머니.
네, 장모님 저 아무나 미국 가서 공부 못하는 거래요.
빨리 못 들어와?
나 경채 아줌마 싫어요.
예, 아, 빨리 들어와 인사드려.
생각 없어.
언니, 차내가 달어.
아, 싫다는데. 이 집처럼 되는 일이 없는 집 흔치 않아. 정말 우리 아버지 대부터 먹줄로 그은 듯 기자 언니부터 안쓰러. 작은 어머니는 우리 경식이 가지고 얘기하시지만 경식이는 번듯이 유학 갔어요. 미국서도 떵떵거리고 대학 다녀요.
아, 늘상 걔가 공부하길 싫어했으니까 내가 하는 말이다.
아이, 경식이가 언제 공부하길 싫어해요. 아, 저 경식이가 대학 시험을 너무 높은 데를 봐서 그래요.
<laughs> 이 장모님께서 오늘 밤 이 정신이 약간 흔들리시는 모양이시래. <laughs>
내 정신 수중증 안 걸렸어. 말짱해.
그러하십니까?
자네 입이 갈팡질팡이야.
<laughs> 그러십니까?
빚진 죄인이라는 말도 있지.
<laughs> 그러십니? 아니 저 <laughs> 그러시지 않으시지는 않겠지만요.
아, 동주 아버지.
<laughs> 아, 이게 오늘 밤 내가 왜 말이 두서가지고 길을 못 찾고만 해 그래. <laughs> 아니 동주 아버지 섬 넘어가요 오늘?
나 갈 테니까.
언니, 언니 미안해.
아니
정말 언니 속이라는 건 아니었어. 이걸 더 해봐야 하는 건지 말아야 하는 건지.
내 말 명심해.
예, 저 차갑게 허, 허겄습니다. <laughs>
흥. 작은 어머니 쉬세요.
정년이 남은 고등학교 수의직 내놓고 좋네요. <laughs>
언니가 그 사정 다 알잖아.
착오가 없어? 너희는 인생 착오야.
아, 너무 그렇게 기세 등등해 하지 마라. 우리 집은 자식이 재산이다.
아, 동주가 대체벌집 며느리 돼 들어갈지 알겠어요? 제발 그렇게 빌겠어요. 에휴, 세상을 모르시네요.
제가 이동주인데요. 무슨 일이죠? 댁이에요? 아, 여보세요? 댁이 그런 거냐고요? 노점상하고 겸업해요? 근데 왜 돌려주죠?